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흠이 없게라는 제목으로 세 번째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목적이 분명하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고 깨끗하게 만들고 정결하게 흠이 없고 티가 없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원한 안식으로, 하나님의 기쁨에, 하나님의 영광에 우리를 참여하게 하려고, 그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의 행복, 내 삶의 안정감을 성취하거나 얻기 위해서, 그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예배하거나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덤입니다. 비록 우리에게 고난이 있고 병이 있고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으로 능히 그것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힘이요, 우리에게 주어진 능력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배우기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말씀을 좀 자세히 연구하고 공부해야 합니다. 슬쩍슬쩍 넘어가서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가치를 깨닫고 알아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진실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 육 절 앞에 있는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의 조문 무거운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자, 여기 보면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해서 죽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얽매였던 것이 무엇입니까? 죄지요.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은혜 없이 살 수 있다는 것, 내 욕심, 내 힘, 내 의지대로 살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죄입니다. 그것이 성경에서 유일한 죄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죽었고 율법을 행하고 행하지 않고의 굴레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다. 섬김을 생각하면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것이 뭐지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이죠. 누구든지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했죠. 그죠? 따르라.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나, 이것이 바로 영의 새로운 것입니다. 왜냐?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 부인을 우리 스스로 할 수 없습니다.
자, 다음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여기 거룩한 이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러니 우리도 어떻게 해요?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모든 행실에 거룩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 안에 있으면, 은혜를 사모하면 우리의 실수를 통해서도 우리의 잘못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의 거룩의 도구로 사용해 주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을 묵상하게 되고 말씀을 배우면서 예배를 통해서 거룩이 무엇인가를 조금씩 조금씩 알아갈 때 우리는 흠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데 있어서, 아는 데 있어서 수고하고 애써야 합니다. 부지런해야 합니다. 예배 참석하는 건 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이 참석한 이후에 과연 내가 들은 말씀이 그러한가 돌아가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스스로 질문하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의문이 생기면 또 교역자와 나누면서 함께 성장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과정을 하지 않았고 그런 훈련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예배에만 참석하면 되는 것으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야만 우리에게 순종이 나타나고 우리에게 비우고 낮아짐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게 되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리를 더 깊이 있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 믿음의 사람, 은혜 받은 사람은 어떤 것이 나올까요? 하나님에 대한 순종, 복종이 반드시 생기게 된다. 야고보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믿는 자는 반드시 믿음의 행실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자기 부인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비우고 낮추는 것입니다. 네. 그것은 자연스러운 반응이고 결과입니다. 그리고 성도의 새로운 본성으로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바뀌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남이 나를 욕하고 나를 해코지하고 무고하게 나를 모함할 때 내 감정이 상하고 내 속에서 뭔가 일어나서 저거를 어떻게 해버릴까? 나도 대응해서 어떻게 나의 떳떳함을 밝힐까라고 생각했던 자리에서 이제는 별 반응이 없어요. 아, 참 오죽했으면 저렇게 할까? 오죽했으면 저렇게밖에 되지 않을까라고 그 상대를 불쌍히 여기고 또 그 사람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게 함으로써 경건의 훈련과 능력을 구비하게 해가 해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욕하고 비난하고 우리를 무고하는 사람조차도 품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 것을 기뻐하며 좋아하고, 하나님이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을 우리도 미워하고 싫어하는, 그리고 멀리하는 그 거룩함을 지속적으로 추구해야만 흠이 없는 자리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경건의 연습을 해야 됩니다. 선을 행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기 부인하는 연습. 어떤 일 앞에서 나를 높일 것인가 낮출 것인가, 나를 채울 것인가 비울 것인가, 그 선함을 연습해야 합니다. 그리고 악을 멀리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거룩을 위해 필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사는 것이 쉽습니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 다른 사람은 그래 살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서도 자기를 부인하라고 하면 싫어합니다. 마음속으로. 무슨 뜻인지 몰라요. 그런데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은혜를 사모하는 삶, 예배를 사모하는 삶, 말씀을 사모하는 삶을 살게 되면 어떡할까요? 고난이 있다는 겁니다. 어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또 일에 바쁘게 하고 인간관계에서 막 갈등하게 하고 어렵게 해서 말씀을 멀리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굳이 예를 들자면 이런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자나 담배를 뭐 하루에 막 세네 가지 피는 사람이 그것을 끊어내기 위해서 그 고통을 감수하는, 뼈를 깎는 그 고통을 감수하면서 술을 마시지 않는다거나 담배를 피지 않았던 그 다음날 느끼는 성취감이 어떨까요? 우리는 잘 모릅니다. 저도 안, 그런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전에는 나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똑같이 반응했다가 그렇지 않은 부드러움과 온유함으로 반응했을 때에 오는 성취감은 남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 우리가 그렇게 살아감으로 오는 감사와 감격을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죠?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생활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진리에 올바로 서지 않는 사람과 다른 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배에 나올 때 우리가 예배에 나오지 않는 사람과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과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반응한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기쁨을 맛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순종하는 행복을 맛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은혜를 맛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심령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깊은 뜻을 알게 하셔서 거룩한 삶에서 오는 감사와 감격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여기서 그들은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부모, 스승, 모든 사람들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뜻대로 한답니다. 자기 경험, 그죠? 자기 지식대로 자녀를 아니면 학생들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보도난 사람으로 보도난 삶을 살 수 있도록 징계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의 유익, 어떤 유익입니까? 우리의 거룩함, 우리의 경건을 위해서 징계하신다. 좀 우리가 잘 나가는 것 조금 때로는 막으시고, 그죠? 우리가 미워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생기면 좀 참게 하시고, 내가 가서 막 행동해서 상대방에게 내가 했던 만큼, 아니 그 열 배라도 대갚아주고 싶은 마음을 잠시 내려놓게 하시는 그런 경험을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거룩함의 여정, 흠이 없는 길로 가는 여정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우리를 다듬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순종해야죠. 부모의 말을 듣지 않는 자녀가 부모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순종해 보아야 합니다. 예전에 했던 반응 그대로가 아니라 예전과는 다른 반응. 자기 부인, 자, 여기 이 상황에서, 이 조건에서 내가 자기 부인하는 것이 무엇이지 고민해보고 기도해보는. 그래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룩을 향해 가는 마음도 있지만 타락으로 끌어내리고자 하는 죄의 힘도 우리에게 동시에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는 거룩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온전하지 않습니다. 가정 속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영은 거룩을 추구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진리의 말씀을 알고 싶어 하는데 죄의 성향은 어떻습니까? 육신, 우리 육신 안에 있는 죄의 성향은 그것을 막아서 깨닫지 못하게, 화내게 만들고 욕하게 만들고 싸우게 만들고 기다리지 못하게 만들고 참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괴롭고 때로는 수치스럽고 비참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은혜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죄 가운데 있을 때, 자기밖에 모를 때는 그런 감정도 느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거룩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주어진 것을 생각하시고, 비록 우리가 실패하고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은 저지를 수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은 변화되지 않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누구나 겪어야 하는 거룩의 길을 가는 동안 겪어야 하는 고난과 환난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서 거룩한 사람으로, 흠이 없는 사람으로 우리를 다듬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자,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데 어떻게 감당하게 하실까요? 기도로 감당하게 하시죠. 기도하게 하십니다. 기도보다 앞서지 않도록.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시험을, 시험의 과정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게 하십니다. 말씀을 깨닫게. 이거 없으면은요, 그 시험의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그냥 시간이 약이라고 지나가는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그저 지나갑니다. 그런데 동일한 상황을 맞으면 똑같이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하게 되고 말씀을 그 사건 속에서 깨닫게 될 때 우리는 그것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성도들이 고난과 환난을 통과할 때 연단을 받아서 정결해진다는 것을, 그리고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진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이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짓는 죄는 정죄받지 않습니다. 징계는 받고 그것 때문에 고통은 받을 수 있지만 징벌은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일을 저질렀을 때 죄에 대한 수치심이 있습니다. 그 죄, 죄의 결과에 대한 비참함과 처참함이 있습니다. 아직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아직 여기 있구나 하는 그런 어려움은 있지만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고 우리의 신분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영원한 기쁨, 감사는 빼앗길 수도 빼앗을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감사하고 찬송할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은혜 받은 사람, 믿음의 사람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에 대한 말씀에 대한 복종과 순종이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올바른 믿음에는 올바른 믿음의 행위가 나타나게 되어 있다. 그것은 바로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로 나타나는 것으로 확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거룩의 목표입니다. 시작이자 끝입니다. 그러니, 그러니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로 변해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아가다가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아, 내가 감당하지 못하겠다 싶으면 일단은 도망가는 게 좋습니다. 피하는 게 좋습니다. 삼십육 개. 그리고 힘을 키우고 능력을 키워서 그 사람들을, 그 사건을 감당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라는 신학자가 이야기한 것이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앞에 글을 읽어보면서 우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순간 우리는 그분의 사랑에 압도된다. 그 순간부터 우리 마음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행하겠다는 생각이 들러 우러날 뿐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곧 우리 자신의 생각이 된다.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그분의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면 자연히 그분의 영광을 구하게 되고 그분을 섬기는 것을 기쁨으로 알게 된다. 참된 은혜는 기쁨을 갖게 하고 경건한 삶을 살게 한다. 네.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즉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만들어지는 것도 은혜인 것입니다. 은혜에 기대지 않고는 흠없이 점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아는 만큼, 은혜를 경험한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따르게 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웃의 사랑의 최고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저 맛있는 거 사주고 인간적으로 잘해주는 것도 포함되지만 진리의 말씀을 나누는 것, 그것이 최고의 사랑입니다. 그러려면 내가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성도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모든 경건과 거룩을 위한 과정이 우리를 흠없게 하고 우리를 진실하게 하고 우리를 온유하게 하고 우리를 겸허하게 한다, 겸손하게 한다는 것을 깊이 생각하고, 지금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는 죽음 앞에서는 그날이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설 수 있게 되기를. 물론 우리가 했던 행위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받은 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을 깨닫는 만큼 주님 앞에서 감사하고 기뻐함으로 말미암아 그분 앞에 흠없고 티 없이 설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덧입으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는 거룩할 수 있는 존재, 조건도 은혜를 받을 만한 이유도 없는 죄인에 불과하고 먼지와 티끌에 불과하며 공허와 혼돈과 흑암에 불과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창세전에 택하여 주셔서 사랑받게 하시고 그 사랑과 은혜가 무엇인가를 우리의 삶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깨닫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묵상하게 하시고 또 가정에서 말씀 앞에 설 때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 모든 시간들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이르게 하시고 이 예배와 우리의 삶의 여정 여정마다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과 은혜의 손길로 말미암아 믿지 않는 사람과는 다른 행위, 말, 그러한 거룩한 모습들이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그 과정을 통해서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귀한 우리 아버지의 고백을 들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피곤한 몸, 우리의 분주복잡한 일상을 늘 진리의 말씀으로 질서를 잡고 하루하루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시되 우리에게 미치는 일이나 사건을 통하여 당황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그 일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분별하고 깨닫고 감사하고 찬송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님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